여섯 살 아들, 네 살 딸 키우는 직장인 맘인데요. 어제 저녁에 있던 일이에요. 시어머니가 거의 매일 아이들과 영상통화하고 싶어 해서 짧게는 오 분, 길게는 십오 분 이렇게 해드려요. 이 스트레스는 일단 이번 일의 본질은 아니니 넘어갈게요. 지난 주말에는 어머니가 아가씨네 놀러가서 금토일 삼 일간 아가씨와 함께 통화했고요. 금요일 통화할 때 저녁 여덟 시, 남편은 저녁 모임. 토요일 오전 열한 시쯤 통화할 때 남편은 골프 모임. 저녁에 한 번 더 전화 왔을 때는 여섯 시 반경 취침 중. 일요일 통화할 때 오후 두 시에도 남편은 낮잠 중이었어요. 아가씨가 또 자? 라고 묻길래 자니까 네라고 대답했더니 그 말에 아가씨가 완전 쓰레기네 라고 말하더라고요. 그때 아이들 옆에 있었지만 크게 상관없었네요. 순간 제가 빵 터지고 좀 뭔가 내려가는 기분도 들더라고요. 틀린 말은 아니라 그냥 웃고 말았어요. 통화 마치고 나서 애아빠 부스스 일어나고 저녁 해먹고 쉬고 있는데 어머니 전화와서는 저한테 너는 네 남편 쓰레기 소리 듣는데 웃고만 있냐고 진짜 소리를 지르면서 화를 내는 거예요. 너무 황당하죠. 쓰레기라고 한 건 제가 아니라 본인 딸이잖아요. 제가 아가씨가 웃자고 하는 소리에 뭘 정색을 하냐, 그냥 웃어넘겼다라고 했더니 그게 웃어넘길 일이냐고 지서방 쓰레기 소리 듣는데 처웃고 있냐고요. 그때 쌓인 게 터진 건지 어머니가 옆에 계셨는데 뭐라 하지 왜 나한테 그러시냐. 저는 잘난 시댁 식구 어려워서 말 한마디 못하고 사는 거 아직 모르셨냐. 아가씨 그렇게 센데 내가 말로 이길 수나 있겠냐. 혹시 내가 거기서 화내고 뭐라 하면 어디 감히 시누이가 웃자고 한 말에 덤빈다고 어머니가 나 잡지 않았겠냐. 이래도 저래도 그냥 나 혼자 욕받이냐. 어머니 삼 일 내내 통화하면서 땡땡 아빠, 아빠 노릇 안 하는 거 직접 보지 않으셨냐 하고 터지더라고요. 어머니, 이렇게 내가 떠들어봐야 귀등으로도 안 들어요. 또 자기 말만 다다다. 내 아들 너 때문에 지동생한테 쓰레기 소리하게 만드냐고. 네가 잘해야지. 여자가 잘해야지. 그러면 네가 아내가 돼가지고 아니라고 말을 하고 화를 내야지 웃고 있냐. 아무리 잘해도 여편네가 지남편 욕 들어먹게 하는 것들이 있다질 않나. 그래서 네 알겠어요. 아가씨한테 지금이라도 이야기할게요. 하고 전화 끊었어요. 남편하고는 아무 말 안 하고 서로 무시 중입니다. 그리고 아가씨한테는 어젯밤에 카톡 보냈어요. 아가씨 오늘 낮에 영상 통화할 때 오빠한테 쓰레기라고 하셨잖아요. 저는 그냥 농담이려니 하고 웃어넘겼는데 어머니는 제가 그때 아무 말도 안 한 거에 화가 많이 나셨네요.
전화로 왜 그때 처웃고만 있었냐고 한참을 큰 소리 내시더라고요. 어머니가 이렇게 화내실 정도면 아가씨 그 말이 혹시 진심이었어요? 그렇다면 제 남편이고 아가씨에겐 오빠인데 무례함이 지나치신 것 같네요. 저와 남편에게 정중하게 사과하세요 라고 보냈고 읽고 답이 없네요. 댓글 일. 일타 쓰리피 하셨네요. 댓글 이. 시엄마가 신우한테 붙잡혀 사나 보네요. 본인 딸이어도 눈치 보고 사는 시엄마들 있어요. 그리고 신우가 연락 안 오는 건 지금 자기 엄마랑 대판 싸우는 중일 거예요. 시엄마 스타일이 이간질 성향이 있어서 딸 앞에서는 대놓고 못 따지고 괜히 며느리 잡는 거죠. 시엄마가 스스로 자식 안 보고 살고 싶어 연을 먼저 끊을 수 있게 만들어줬네요. 쓰니님도 대처 잘하셨고요. 며느리를 화풀이 대상인가? 댓글 삼. 아들, 딸은 뭔 소리 뭔 짓을 해도 내 자식이니까 괜찮고 며느리는 아랫사람으로 생각하니까 그런 거지 뭐. 하루 이틀 아닐 건데 그러려니 하고 넘기든 인연 끊어버리든 결정은 쓰니의 몫. 댓글 사. 앞으로 시모와 영상통화는 끝났네. 댓글 오. 후기 궁금하다. 후기가 사이다 신우였으면 좋겠다.